저희는 오늘 서로를 위한 선물을 사기로 했는데요. 9,000원에서 만 원 사이의 선물을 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랜덤 뽑기입니다. 오, 연희동은 제대로 온 적이 없는데 예쁘네요. 가게에 도착하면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티웨이브라는 가게에 도착했는데 <laughs> 인사만 해줘. <laughs> 인사하고 네, 갈게. 내가 갈게. 아니 아니야.
아, 나, 나 여기 이미 가봤어.
아 그래? 여기다 편지 써줘야겠다. 완전 감동일 듯.
방금 세빈 마주쳐가지고 다른 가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미디어부 시크릿 산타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선물 사보겠습니다.
안녕. 아, 알았어. <laughs> 안녕.
저는 원래 여기 이 파티룸 바로 근처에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딸기 케이크 집이 있어서 그 케이크를 사갈까 했지만 저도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연남동 거리를 걸어보니까 드는 생각이 셀프 사진관이 무슨 30초 아니 10초마다 있거든요. 그래서 제 사진을 주면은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? 근데 이게 너무 케이크인 거 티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지금 시각이 26분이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이거 너무 귀엽다. 아, 제품 아, 진짜 솔직히 내 건 진짜 감동 안 받으면 이상하게 만큼 나 진짜 너무 정성이고 감동인데 약간 릴스용 정.
일단 이거 사서 가는 길인데 아니, 포장이 생각보다 열악해서 그냥 갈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
다 샀습니다. 이제 가보겠습니다. 아직 아무도 안 왔군요. 제가 1등으로 선물을 샀습니다. <laughs> 예.
어서 오십시오. 배고픕니다.
지각자 벌칙을 정할까?
아 좋습니다.
43분이야.
45분부터 벌칙을 합시다.
아 너무 이기적이. 내 선물은 진짜 안 좋아할 수가 없어.
아니 나 진짜 나 약간 그 생각을 했어.
다들 뭔가 자신이 없네 선물에.
아니, 아니 난 자신 있어 자신 있어.
자신 있어?
만 원대가 아니라 만 원까지 아니야?
맞아 만 원까지.
응.
맞아.
왜 막
9천 원에서.
내가 사고 싶은 게 다 15,000원이었어.
어.
맞아.
아 하지만 제 선물은 진짜 남녀노소 모두가 예쁘다고 좀 막 좋아할 만한 사진입니다.
진짜? 근데 진짜 쓸데없는 거.
제 나중에
아 지각자분들 진짜 뭔가
아, 아니 웃기려고 하다 망했어.
모두를 위한 거야.
뭔데?
어머.
파, 진짜 파스타 먹으려고 지금 사갖고 왔어.
우와.
진짜요?
진짜 사.
헐 나 저 선물이 제일 좋아.
엽떡을 여기서 먹었다?
아 좋아 그냥 여기서
아, 먹으면서 하자.
좋아.
이 무너지면 지는 거지?
어. 어. 진 사람 이긴 걸로 할까? 우리 빨리.
어?
근데 진 사람이
그러면
아니. 그럼 진 사람 그 옆 사람이 먼저 가져가기.
어.
어?
파란색.
어?
와! 그러면 오른쪽인 명지 언니가 원하는 선물. 아 만져보지 말기. 만져보지 알잖아.
그래, 갖다 보고 해.
만지면 너 가져가는 거야.
누구야?
내 거예요.
오케이.
저 언니 거 먹는 건 아니지?
에이.
먹는 건 나
안 사본데? 아니 그래서 혹시 명진 언니 밑에서 사온 거 아니야?
다음 누구야? 세민이야?
나야 나야. 이거 둘 아 잠깐만 이 셋 중에 이 넷 중에
내 거 진짜 후회 안 해. 진짜 진심이야 근데.
나 얘.
뭐?
음.
승아 거야.
어, 내 거다.
가벼운데? 너무 가벼운데?
나는 난 뻔스 깔래.
아직 기억. 뻔스
오.
아니 근데 나도 이거 약간 궁금하긴 해 사람이.
맞아 궁금해.
이건 누구 거야?
이거 현정 언니 거.
내 거.
근데 현정아, 근데 현정아 너 근데 고래 거 딱 하나밖에 없어. 그냥 하나가 내 거잖아. <laughs> 나 근데 오버해서 했어. 조금 오버했어.
어? 그래? 아 이거
아 그럼 안 되지.
나도 나도
나도 오버했어.
나 조금 오버했어.
나도
나도 오버했어.
내가 각자 하나씩 까자. 아까 보여줘.
일단 설명하자면 이거랑 안에 내용물이 안 달라.
어?
아니 그러니까 내가 여기 AK 플라자 가서 샀거든.
AK 플라자까지 갔어? 너무 멀다.
어, 근데 이 선물 포장해야 되잖아. 그래서 오다가 뭘 하나 사고 그냥 여기 포장지를 얻어서 여기다 넣어왔어.
어.
아.
아 그럼 하나 더 있는데?
저 하나 언니 내 생각에 저 언니 거.
오다가 뭐 스티커?
아.
근데 이게 여섯 개인 거야 딱.
아 이게 재밌는 에피소드야?
아니 그거 말고 더 있어.
아 더 있어.
그래 빨리 말해봐. 아니 나 그건 카메라 꺼, 꺼지면 알려줄게.
자 이제 까보세요.
우와.
뭐야?
어 립밤.
아, 립밤 이거 스프레이.
아 이거다 이거.
구체적으로.
구강 스프레이.
아 잠깐만 혹시
평소에 약간 누구야?
미디어부에 미디어부에
누가 받았으면 좋겠다 그랬지?
아니, 밖에서 생활을 많이 하는 사람. 그러니까 이빨을 딱 밥 먹고
아 닦기 힘들게 갈 때.
오빠 아까도 이빨 닦았잖아. 딱.
어 뭐야 저거 내가 쓰는 건데.
아 핸드크림.
저거 내가 쓰는 건데.
아 근데 진짜 실용이다.
근데 얼마 얼마야 이렇게 하면?
이렇게 해서 12,000원.
많이 오버했다.
수범아 지금 카메라 보고
나 오버 안 하려고 노력했는데.
그러니까 나도 오버 안 하려고.
잘 쓰시길 바랍니다.
구치 없는 삶을 응원합니다. 수범이의 구치 없는 삶.
파이팅!
현정 보건복지부.
다음 우리 현정이 할까?
어, 이건 제가 샀습니다. 좀 실용적인 거랑 귀여운 거랑 섞었어. 포스트잇 두 개랑 하나는 키링.
우와. 우와.
일부러 일하는 키링으로 샀어. 일부러 미디어부잖아.
아 이거 엄청 귀엽네.
우리 미랑 혹시나 포스트잇을
같은 고양이거든.
그래서 내가 사실 수범이 그랬던 게 너무 귀여운 수범이가 안 할까봐.
에이 주면은 잘하지.
좋아하는데. 좋아하는데.
근데 구강구치제. 그러니까 이 연남동에 예쁘고 예쁜 소품이랑을 다 지나서 AK 플라자까지 다 산 게 누가 그렇게 구강에 구취가 났길래 우리 나중에 술 먹고 진실 게임 하자. 누가 그렇게 구취가 났길래.
아,
아니 나 원래
지민 오빠 풀어봅시다.
어, 이거는 명진이가 어, 명진이가 준 거고요.
아, 제 건가요?
반응 잘해야 되는데.
오!
오 뭐야?
오! 예상했던 거였어.
뭐야?
무려 케이크?
제가 정말 먹고 싶었던 딸기 케이크 집이고요.
<laughs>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. 여기서 끝이 아니야.
근데 잠깐 타임.
뭔데?
이거 혹시 내가 가져도 되는 거야? 감, 감동적인데
뭔데? 아 기대돼.
명진 내 거?
바로 정확한.
그럼 내가 가져갈까?
와.
아 그래서 내가 너 좋아할 것 같다 했잖아.
아 그래서 내가
내가 싫다는 게 아니라
그러면 가- 이거 가격도 알려줘 이렇게 해서.
제일 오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8,500원이고요. 근데 사실 조금 부족해. 그래서 아 더 예쁜 게 필요해. 더 예쁜 거. 더 예쁜 거.
아 맞긴 해.
짠. 이거는 5,000원이었습니다.
그 추가 선물. 이거는 그럼 세빈이한테.
아 축하해요.
다음 이제 명진이가.
아 네. 그냥 제일 푸짐해 보여서 골랐어.
맞아 나 좀.
무려 하나,
둘.
둘. 이게 뭐야?
다용도 줄게요.
귀엽지? 아, 진짜 귀엽다. 좀 귀엽다.
아, 나 이거 너무 귀엽다.
나 순간 과자 살 건 줄 알았어 진짜.
언니 머리에 꽂아주면 안 돼?
내가 하려다 말았거든 잠깐.
지금 모자 아 지금 꽂고 선물 까.
너 꽂아줘. 다 되게 사이 좋다 서로.
어 귀여운데? 잠깐만.
어, 잘 어울린다.
잘 어울린다고?
포카칩이 잘 어울리는 여자.
귀엽지 않아?
이거는 뭐죠?
제가 편지를 썼어요. 누가 봐도.
와, 이, 이게 제일 감동이다.
이거
미쳤대요. 근데 막 엄청 길게 쓰진 않아.
어, 그렇긴 해.
그렇긴 모두에게 좋은 멘트를 썼어요.
이거 약간 세빈이 말투로 할게요. 누구인지 모르겠지만
그 이명진이잖아 그냥.
아, 몰라. 올해도 행복했길 바라며 내년에도 더 행복, 건강, 뿌듯한 하루하루가 되는 나날 보내시길. 점점. 2024 12월 20일 미디어부 19 하세빈.
어.
자 그다음
설마.
설마 과자 봉지.
레이즈.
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면 서트 약간
올려놔? 오.
아, 이런 감동입니다.
집에 혼자 먹는 제가
자 두구 두구 두구.
우와. 약간 코에 스티커. <laughs> 아니 너무 좋아.
근데-
아니 근데 왜냐면 나 스티커 진짜 좋아해.
반응 잘해.
틴케이스다.
아 귀여워.
나 너무 필요했어.
어, 어디다 쓰려고?
나 이거 머리끈이랑 그거 나 어차피 목걸이를 지금 어디에
어.
와우.
둘지
아,
나는 쓸 데가 있을까 걱정했는데.
쓸 데 있어요. 아니 그 잠깐만 쓸 데가 있을
아니 귀여우니까 샀어.
어머
우와. 뭐 있어 안에?
명함 약간 이런 너무 귀여워.
다음은 승아.
어. 자 과연.
자, 이 마지막 이
나, 나 스토리텔링 너무 미약한데.
아, 아니 여기다 넣어놨어. 여기 있던 휴지각인데.
어, 말랑말랑한디?
어?
목도리?
어, 수건 케이크?
아니 아니.
수건 케이크.
우와.
어 가방이다.
에코백이네. 오.
우와.
어, 귀엽다.
뭐야?
아 다마고치다.
근데 뭐 이 오빠가 이거 고른 게 너무 귀엽지 않아?
아니 이게 정확히 만 원이야.
아 진짜. 어 좋다.
언니 나중에 집 갈 때 이거 다 쓸어 담아가. 언니
우리 모두 다 센스 있고 알차.
그거 알겠어.
그러게.
뭐?
왜 왜? 잠깐만 잠깐만.
자,
눌려서 그렇지.
예쁘게 생겼을 것 같아.
어 눌려 예쁘게 생겼었을 것 같아. 근데 이게 딸기랑 같이 뭔가 밀려가지고 얘가 이렇게 된 거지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밥 먹으러 갈까요? 다시? 이제 항생제 때문에 위가 뒤집어져 죽만 먹는 세빈이가 엽떡 옆에서 계란죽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오 타는데 타는데? <laughs> 누가 해준 파스타죠?
김지민.
Who make this?
What? What?
Who make this? 김지민.
Cause I'm fucking loving it.
네, 이번 학기 동안 어, 이번 학기 동안 잘 활동해줘서 감사합니다. 미친
왜 욕을?
그냥 냅다 미친.
여기서 컷! 건매살 하는 거지?
어, 언니.
그럼 나는 조금 트렌디하게 해볼게.
오케이.
어.
근데 혹시 축사를 조금 더 해도 돼?
부장님 같아.
아, 좋아. 아, 부장님 말 많아야 돼.
이거 해주셨어요.
미친 계속 합시다. 네. 늦어 느알.
저, 네.
아.
아 이거 진짜 MZ다.
아, 이거 해파리. 해파리. 해파리.
야!
뭐야?
상어. 송. 쥐.
부엉이.
거북이. 와, 아, 와.
새, 새, 새.
악어. 악어 안 돼, 악어 안 돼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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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헐.
어, 나 양양양양양.
세빈아 힘내. 세빈이 힘내.
양양양양양. 이거 이거 호랑이 이거 호랑이 같은 거 호랑이 같은 거 호랑이 같은 거.
아니.
다들 내 집에서 나가줘. 혼자 있고 싶으니까.
Mama, I made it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 오빠? 지민 오빠 나오고 싶어?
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
다이어리를 진짜 2025년에 꼭 근데 내가 노력을 해볼게. 내가 사실 중학교 때 산 다이어리가 만년 다이어리인데 지금 만년 동안 쓰게 생겼다.
진짜 완전히. 하나, 둘, 셋.
미디어 포즈 뭐 하나 만들까?
미디어?
아, 손흥민이야? 손흥민이야?
화이팅! 메리 크리스마스!
호호호호호.
아, 황당해. 진짜 너무 황당해.
근데 우리 이거 한번.